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불편함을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다음 세대 주일로 우리가 함께 기념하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030 우리 청년들, 그리고 3040 우리 이제 젊은 부모님들을 우리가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단이 뭔지 아시죠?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까지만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통합측이에요. 우리의 교단 신문이 기독공보가 있는데 어제자 기독공보 일면에 이 기사가 실렸습니다. 한국 사회 비종교 인구 60%, 2030 세대 탈종교 현상 가속, 이렇게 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기독교만이 아니라 모든 이 종교 부분에 있어서 이제 비종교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 2030 세대가 탈종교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 개신교가 17%, 불교가 16%, 천주교가 6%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좋아할 일이 아니고 저 17% 안에는 많은 수의 이단, 사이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갤럽이 지난 3월부터 4월까지 제주를 제외한 전국 만 19세 이상 1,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쓴 기사예요. 종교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그 주된 원인이 뭐냐? 주된 원인은 20대, 30대 청년층의 탈종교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 종교를 갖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떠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여성보다 남성들이 더 그 비율이 큽니다. 종교 인구 비율을 그래프로 보면 2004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급감하고 있어요. 54%에서 지금 40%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지금 개신교가 17%라고는 말하지만 지금 비종교인들, 그러니까 종교생활 안 하고 있는 분들에게 종교 호감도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호감도라는 것은 내가 이제 어디 종교에 호감을 갖고 있고 나중에 종교를 갖게 되면은 어떤 걸 종교를 갖게 될 것 같냐 물어봤더니 불교가 1위고 개신교가 꼴등이었습니다. 개신교가 거꾸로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과거 종교 경험을 물어봤습니다. 과거 종교 경험. 그랬더니 거기에서는 개신교가 제일 많았습니다. 개신교가 52%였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건 이렇게 나오면 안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많이 다녀봤는데 교회 떠난 사람이 그만큼 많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가봤다가 실망하고 떠난 사람이 많다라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종합적으로 말하면 2030 이 젊은 세대가 교회에 실망을 하고 교회를 떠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 상황은 어떨까요? 지금 우리 교회 와서 제가 보니까 감사한 거는 그래도 기존 중직들의 자녀, 또 기존 성도들의 자녀분들이 교회 안에 남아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이 얘기를 나누면 많은 분들이 예전에는 훨씬 많았어요. 바글바글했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문제는 다 없다는 거죠. 다 떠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떠난 사람들의 믿음을 얘기할 것이 아니고 그들을 놓친 교회가 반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눈으로 이 상황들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 청년부가 이제 2030 청년들이 있으니까 그 상황들을 제가 보면 재적 인원이 61명입니다. 남자가 30명, 여자가 31명, 20대가 40명, 30대가 18명, 40대가 3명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부모가 우리 교회에 다니는 비율이 6할이 되고 친구 따라서 온 친구들이 4할 정도 됩니다. 우리 교회 행정 프로그램에 등록되어 있는 전체 교인 재적 인원이 성인이 600명, 교회학교가 150명, 750명입니다. 그 중에서 이 청년들 비율을 계산을 해보면 8%예요. 좀 더 확대해서 이 청년부를 제외하고 우리 교회에 30대, 40대, 30대, 40대 인원이 성도가 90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12% 정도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하면은 우리 교회에서 20대에서 40대까지의 그 인구가, 성도가 20%를 차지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전에 한참 많았을 때를 생각하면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이고, 그러나 지금 어려운 이 한국교회 전체적인 상황을 통해서 생각을 하면 감사한 일이고 그래도 소망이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요즘 선거와 관련해서 각 정당마다 핵심 이슈가 뭐냐면 2040 세대를 잡는 거예요. 어떻게 잡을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지난 4.7 보궐선거 이후에 2030 청년 세대가 얼마나 이 사회에 분노하고 있는지 또 낙심하고 있는지 이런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2030 세대 청년들의 주장과 입장을 잘 포용하려는 이런 노력이 정치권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최근 야당에서 만 36세의 영선 의원이 당대표 경선 예선에서 여론조사 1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정치권 전체에서 큰 관심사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며칠 전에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여당 인사가 출연을 했는데 진행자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 젊은 후보 열풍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이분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장유유서의 문화가 있는데 어려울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분이 이제 70대인데 당을 떠나서 시대착오적인 그런 세대 갈등적인 그런 발언이다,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반대로 맥락 없이 짜깁기식 여론몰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정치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2030 이 청년들이 이 사회와 정책에 대해서, 기성세대에 대해서 너무나도 권위주의적이고 불합리하고 불공정하다라는 분노와 절망을 하고 있는 그 시선이 교회를 향한 시선에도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습니까? 초고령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인구 절벽 시대를 살고 있어요. 거기다가 청년 청소년들이 다 떠나가고 있고 선교지가 선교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비접촉 이런 문화가 새로 생기게 되면서 이제 교회, 학교 또 청년 세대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더 어려워진 이런 시대예요. 지금 교회에서는 초고령 사회를 준비해야 되고 어르신들을 잘 섬겨야 되는데 그들을 섬길 젊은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가 개척되고 한참 성장할 때 그 당시 일꾼들이 대부분 30, 40대였습니다. 그분들이 지금 은퇴하시기도 하고 아직도 열심히 섬기고 계시기도 해요. 너무나도 감사하고 귀한 일이죠. 이분들의 수고로 오늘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그분들로 끝나면 큰일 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어져야지, 그것으로 끝나면 추억으로 남는 거예요. 정치판에서나 교회에서나 리더들과 중진들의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우리 때만 아니면 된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나 때만 아니면 된다. 문제가 있지만, 문제들을 얘기하지만 지금 내가 책임지고 있을 때만 아니면 된다라는 생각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으로 미루고 다른 부서로 미루고 그러는 동안 2030 세대가 이 사회에 대해서 또 교회에 대해서 실망하고 분노하고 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사회에서 이렇게 젊은 세대들을 어떻게든지 이해하고 그들을 붙잡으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것이 실존이고 그게 생존의 문제이고 미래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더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치, 경제적, 사회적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큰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다시 우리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서 인간에게 처음 준 명령, 이게 무슨 명령이라고 그랬습니까? 따라하겠습니다. 문화명령. 창세기 1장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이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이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입니까? 자녀 많이 낳아서 땅이 충만하게 하고 그냥 애들만 많이 낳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들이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 믿음의 일꾼들이 되게 해서 이 땅을 다스리도록 해라, 돌보도록 해라. 이게 하나님의 문화 명령입니다. 더 시간이 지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언약을 맺으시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잊지 말라고 신신당부하면서 주신 말씀이 쉐마 명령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쉐마 명령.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부모가 먼저 여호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그 사랑한 신앙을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가르쳐라. 자녀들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 말씀의 신앙 전수하라는 것이 쉐마 명령입니다. 자, 그런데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걸 실패했어요. 이 부모가 된 세대들이 신앙 전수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세상으로 나갔어요. 세상 문화에 빠졌습니다. 우상 숭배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사기의 내용들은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왔던 것입니다. 그것을 사사기 2장 10절에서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부모가 제대로 신앙 전수 안 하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관심도 없는 다른 세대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들이 온 거예요. 왕조가 세워졌는데도 그것이 고쳐지지 않았어요. 계속 그런 과오를, 실수를 반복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또 경고하다가 결국에는 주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게 망하고 주전 586년에 남유다는 바벨론 제국에 패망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 세대를 신앙으로 전수하지 못하고 키워내지 못하면 공멸하는 것입니다. 망하는 거예요. 성경에 말하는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여러분, 그냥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거기에 맞춰서 믿는 게 중요한 것인데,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는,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닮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갔는데 그것이 문화명령, 쉐마 명령인데 그거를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제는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교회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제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 승천하실 때 선교 명령 주고 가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우리 19절 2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쉐마 명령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쉐마 명령이 확대되는 거예요. 이것이 곧 문화 명령하고도 다 이어지는 것입니다. 단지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것뿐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가 이 선교 명령을 잘해서 선교 제2위 국가가 됐는데 쉐마 명령 다 놓치고 문화 명령 놓치고, 그래서 우리 자녀 세대가 이제 선교 대상이 돼버렸다는 거죠. 2030 젊은 세대들이 이제 선교 대상이 돼버린 것입니다. 가정이 선교지가 된 것이고 학교가 선교지가 된 것이고 일터가 선교지가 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결국에는 제자를 남기시고 제자를 통해서 교회 세웠어요. 이 건물 세웠다는 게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들 공동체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세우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이 교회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모든 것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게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교회 되는 거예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어가고 우리가 다른 사람, 우리 자녀들 또 우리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가 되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그들을 섬기고 돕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열매여야 되고 목표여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교회를 위한 권면의 말씀이 오늘의 본문 말씀이에요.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자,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교회의 하나됨을 지켜라 라는 것입니다. 같은 사랑을 가지고 같은 마음을 품고 서로를 돌아보아주고 도우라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위해서 하나 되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의 말은 주님이 하나 되게 하셨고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됨을 지켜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가 됩시다가 아니고 우리는 하나입니다. 이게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근데 참 어려워요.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하나가 되는 게 참 어렵습니다. 하나를 지키기가 너무 어려워요. 다양한 세대, 다양한 생각들. 그렇기 때문에 하나 된다는 거, 여러분 가정 안에서도 하나 되기 어려운데 교회 와서 하나 되는 거 참 어려운 일이죠. 근데 이것이 여러분 신앙의 본질이고 교회의 중요한 사명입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어렵고 어렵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을 지키려면 3절에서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겸손한 마음이란 것은 어떤 것이냐? 서로 다투고 싸우지 않는 거다 그랬어요. 또 허영심으로 일을 할 때 허영심으로 나를 드러내려고 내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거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높다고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것, 이런 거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자기 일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서 봐주는 거, 섬기는 거.
여러분, 내 필요만 채우고 신앙의 필요만 채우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것은 교회가 되어서 내 일을 믿음으로 돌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것, 이 소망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 겸손한 마음이 나오는데, 겸손은 어느 종교에서나 다 얘기하죠. 윤리책에서도 겸손한 얘기 나옵니다. 그런데 이 겸손은 내가 그런 겸손이 아니에요. 내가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아유 뭐 제가 뭘 했습니까? 다 여러분 도와주신 거죠. 이런 겸양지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도 필요한 것이지만 여기에서 겸손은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자기 모든 것을 희생하고 내려놓는 그것을 겸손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교회 안에서 누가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모두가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누굽니까? 먼저는 목회자가 성도님들을 향하여서 겸손한 마음을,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중직자가 평신도들을 향해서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이 초신자들에게, 새가족들에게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는 흘러내려가고 퍼져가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 편한 사람들끼리만 모여 있으면 그건 하나됨이 아니라 교회 하나됨의 장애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가까운 사람들끼리, 편한 사람들끼리 자주 만날 수 있어요. 그거 자체가 문제가 아닌데 울타리가 돼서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조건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들어오지 못하는, 그것이 되면 그것이 교회의 하나됨의 장애가 된다라는 얘기죠. 이런 영적인 겸손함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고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본받을 때, 이식받을 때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사람이 돼서 오셨다는 거. 그래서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죽으셨다는 거. 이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을 입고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영광만 받으셔도 되는데 뭘 위해서 오셨다고요? 교회를 위해서, 교회 하나됨을 위해서, 또 이 교회 하나됨을 통해 또 다른 교회가 생겨나는 이 일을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보좌에서 영광을 받으시면 될 뿐이 사람이 되신 거예요. 그 좁은 자궁 속에서 10달 동안 엄마의 탯줄 기대서 그 영양분 받아가면서 자라가지고 이 땅에 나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생각해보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불교에서는 이 석가모니가 태어났을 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태어나자마자 7걸음을 걸었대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하늘을 가리키고 왼손으로 땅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천상천하 유아 독존. 자, 이런 것을 신화화, 신격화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실 때 어떻게 하셨을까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 이렇게 얘기하셨을까요? 아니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응애 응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어린 아기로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똥오줌 못 가리는 아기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육신이에요. 이게 주님의 겸손입니다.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가지고 똑같은 배움을, 교육을 받고 또 그런 연약한 가운데 상처를 받기도 하고 따돌림 받기도 하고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수치를 당하기도 하고 그리고 비참한 모습으로 죽으시기까지, 이것이 예수님이 하신 겸손한 마음의 열매입니다. 이 모든 일을 겸손한 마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것은 희생이죠. 근데 우리가 하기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다 예수님처럼 이렇게 하겠어요? 이것을 우리가 우리에게 맞게 좀 완화해서 표현한다면 주님의 겸손한 마음을 품는 거, 그것을 따라하는 거, 그것은 뭐냐면 따라하겠습니다. 불편함을 감수하는 일. 불편함을 감수하는 거예요. 생명의 구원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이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사람의 죄된 몸을 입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불편함을 감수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오늘 적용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대에 교회가 하나 되어야 되는데, 교회가 계속 자라가야 되는데, 성장해야 되는데, 그리고 신앙이 전수가 돼야 되는데 2030 세대를 비롯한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져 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이대로 가면 이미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작은 교회들이, 개척 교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지금 중간 정도 되는 교회들은 어르신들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10년 있으면 더 많은 교회들이 교회 건물만 남든지 어르신들만 남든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겸손한 마음을 품는다라는 것, 그것은 불편함을 감수하는 일이에요. 불편함을 감수한다는 것은 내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연약한 사람에게 그 생각에 맞춰주고 눈높이를 맞춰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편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편할 수 있게 내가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이, 그것이 겸손한 마음을 품는 거예요. 누가요? 먼저 부모가 자녀 세대를 위해서, 기성세대가 우리 젊은 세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중직자가 평신도를 위해서 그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이 어렵지 않아요. 어렵다면 어렵지만 이것이 가능한 것은 사랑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미 그렇게 하고 계세요. 가정에서 특히 자녀들에게는 이것이 자동적으로 됩니다. 불편해도 맞춰주고 다 해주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서 내 마음 가지고 내 사랑 갖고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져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바라볼 때에만 우리가 주님의 겸손한 마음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편의점이 아닙니다. 가끔 필요한 거 있을 때 오는 데가 아니에요. 피트니스 센터가 아닙니다. 회원권 끊어놓고 시간 날 때 오는 데가 아닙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예요. 주님의 몸인 교회 공동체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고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이 교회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여러분, 집에서도 하루 종일 누워있고 배달 음식 시켜 먹고 하루 종일 TV 보고 있으면은 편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 몸이 망가져요. 생명을 잃습니다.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몸을 불편하게 해야 되잖아요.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근육에 일부러 스트레스를 줘야 우리가 건강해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교회가 건강함을 이루고 세워져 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 가려면 불편을 감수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오실 때 내가 불편한 것 때문에 불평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이 불편함을 기쁘게 사랑으로 감당할 것이 무엇일까, 이 생각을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눈높이를 맞춰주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불편을 사랑하며 감수하는 일, 이 일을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